설마 했는데 결국 나타나는 건가요? All Scouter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고의적인 오구 플레이로 징계를 받았던 윤이나 프로가 일 년 구 개월 만에 케이엘피지에이 투어 대회에 나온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윤이나 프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한국 여자 오픈 때 러프에서 다른 사람의 볼임을 알면서도 자신의 볼인 것처럼 플레이를 이어갔고 결국 한 달이 지나서야 이러한 사실을 밝혀 대한골프협회와 케이엘피지에이 투어로부터 삼 년 출장 정지 징계를 받았는데요. 이후 대한골프협회가 지난해 구월 윤이나 프로가 충분히 반성했다는 이유로 먼저 징계 기간을 일 년 육 개월로 줄이자 케이엘피지에이 투어도 지난달에 덩달아 일 년 육 개월로 징계 기간을 경감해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이나 프로의 매니지먼트 회사는 윤이나 프로가 사월 사일부터 나흘 동안 제주도 서귀포시 테디밸리 골프앤 리조트에서 열리는 케이엘피지에이 투어 두산건설 위브 챔피언십에 출전한다고 이십 일 밝혔는데요. 출전을 밝힌 이날 케이엘피지에이 투어 징계가 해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이나 프로가 케이엘피지에이 투어 대회에 출전하는 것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호반 서울신문 위민스 클래식 이후 일 년 구 개월 만입니다. 윤이나 프로는 징계로 출전을 못하는 동안 훈련과 함께 미국 여자 프로골프 미니 투어와 호주 여자 프로골프 투어 대회 등에 출전하면서 감을 잃지 않으려고 애썼다고 하는데요. 이번 케이엘피지에이 투어 국내 개막전인 두산건설 위브 챔피언십은 윤이나 프로와 작년에 등장한 새로운 장타 여왕인 방신실 프로가 처음으로 케이엘피지에이 투어에서 대결하는 무대가 됩니다.